다음 주에 전학 가. 네 덕분에. 그래서 사과 받고 싶지 않다고 너한테. 전학 안 갔으면 너한테 까이고 싶지 않아서 받아줬겠지만 우리 다음 주부터 볼 사이 아니잖아. 너 나 볼 거야? 안 볼 거잖아. 근데 내가 뭐하러 받아주냐? 어? 안 그래? 너는 나한테 이렇게까지 하는 이유가 뭔데? 내가 네 꼬붕이야? 애새끼들 다 네 꼬붕이냐고! 내가 네 친구였던 적 단 한 번이라도 있냐? 없잖아. 내가 언제까지 네 앞에서 꼬리 흔들면서 살 줄 알았는데 내가 너한테 그렇게 까이면서까지 오기 부린 이유가 뭔지 알아? 네가 그렇게 중요하게 생각하는 그 알량한 자존심, 그거 나도 한번 부려봤다. 왜? 안 되냐?